방풍나물은 풍을 예방한다고 한다. 씹히는 식감도 좋고 맛은 향긋하다. 사온 방풍나물 줄기가 살짝 질기다. 그래서 마지막에 팬에 한번 볶아야겠다. 마늘 4개를 먼저 다져주고 물이 끓어오르면 천일염 살짝 넣고 방풍나물 넣고 겹치지 않도록 계속 저어준다. 중불에서 물이 다시 끓어오르면 30초 정도 있다가 찬물에 바로 헹궈준다. 3번 정도 씻어주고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꽉 짜준다. 바로 듬성듬성 큼직하게 썰어서 볶을 팬에 담아준다. 다진 마늘, 국간장 1스푼과 반 스푼, 참기름 3스푼, 참깨 1스푼과 반 스푼 으깨서 넣어주고 조물조물 버무려준다.
팬은 중약불에 올리고 나물의 수분을 적당히 날려서 윤기 날 때까지 볶아준다. 접시에 담아주고 방풍나물의 향기가 향긋하다. 살짝 질기지만 맛있다.